할렐루야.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은같이 희게 할 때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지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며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주리니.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림에 다메섹에 머물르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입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친 눈으로 친히 바라봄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루가 좋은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이스라엘 회복과 어, 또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이웃 나라들의 하나님의 심판이 예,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아주 좀 인상적인 두 구절이 있는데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봄이라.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극심하니까 예전에는 뭐 하나님도 바라보지만 우상도 바라보고 또 어 뭐 물질도 바라보고 뭐 자기 어떤 쾌락도 바라보고 바라볼 게 많았는데 이제 고난 속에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바라봅니다. 주님께서도 그 자기를 바라보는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이제 시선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clears throat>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늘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들이 외면하고 있다가 이제 그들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니 하나님과 그들의 눈이 시선이 이렇게 부딪힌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어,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어, 이제 원수를 갚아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뭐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뭐 어린아이가 순수하고 또 아무래도 죄가 없을 테니 적을 테니까 뭐 이런, 그러나 그거보다도 사실은 이제 어린아이와 같아라는 표현에는 전적인 의지와 신뢰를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 어렸을 때 그 아이들이 그냥 엄마만 바라보잖아요. 아빠만 바라보잖아요. 그 애들은 진짜 한 초등학교 들어가기까지는 뭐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뭐 일정 기간은 그런데 그냥 아빠 엄마만 졸졸졸졸 따라다닙니다. 어디 놓고 가면 큰일 날까봐. 예, 그냥 아빠 엄마에 대한 그 신뢰가 엄청나죠. 예. 왜냐하면 아빠 엄마가 세상의 전부라고 느끼고 그분이 자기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는 분이고 그분이 자기를 씻겨주시고 그분이 자기를 먹여주시고 그분이 자기를 재워주시는 자기의 보호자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어렸을 때는 그냥 엄마 아빠만, 예, 아빠보다는 먼저 엄마죠 거의. 예, 왜냐하면 아빠는 출근해서 저녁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주로 그냥 엄마 아빠만 바라보는 그 눈길을 이렇게 잊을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또 그 아이를 바라보는 또 엄마와 아빠의 그 눈은 뭐예요? 또 사랑으로 가득 찬 눈, 또 어, 어찌됐든 어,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그래서 또 힘내서 일하고 또 사랑으로 돌보고 그런 거죠. 그런 관계가 아마 아주 어렸을 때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아닌가. 이제 크면은 이제 걔네들도 이제 자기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데 친구들을 바라보고, 하여간 어렸을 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을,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봄이라. 그리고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친히 바라본다. 눈이 딱 맞은 거예요. 또 이거를 또 어떤 걸로 비유할 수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그 청년 때 또는 청소년 때, 어, 뭐 우리 때는 이제 교회에서 막 연애도 하고 그랬잖아요. 아이들이 또래들도 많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자매를 어떤 형제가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 바라보고 있는데 그 자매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시선이 안 마주치는 거죠. 속이 타고, 나는 너를 바라보는데 너는 왜 나를 안 바라보느냐. 근데 수줍어서 말은 못하고 계속 쳐다만 보고 어떻게 마음을 전달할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뭐 그 자매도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바라보는 순간이 있어요. 물론 이제 끝까지 안 바라보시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두 눈이 마주치면 이제 그게 유명한 눈이 맞았다 되는 거죠. 서로가 바라보는 눈이 맞으면 이제 사랑이 싹 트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계속 바라보셨다 그래요. 호세아서에도 그렇고 내가 너를 사랑해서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어, 앞에 스가랴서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그 마음이 금강석같이 굳어갖고 바라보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고난이라는 것이 찾아오니까 막 마음을 물렁물렁하게 하는 거예요. 마음을 물렁물렁하게 하니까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고난이 없으면 너무 좋은데, 어, 고난이 없으면 우리가 이제 시선이 분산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내가 즐겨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시선이 많이 분산됩니다. 근데 고난이 있으면 그냥 딱 집중돼요. 아픈 곳에 딱 집중됩니다. 아픈 곳에 딱 집중되면 어떻게 해요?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제가 치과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프면 뭐 딴 거 할 수가 없어요. 먹는 걸 아무리 좋아해도 뭐 먹을 수가 있나, 뭐 누굴 만날라 해도 만날 수가 있나, 뭐 아니 이가 아픈데 어떻게 그냥 약 먹고 그냥 누워야 되죠. 죽 먹고 약 먹고 눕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 고난이라는 것은 삶을 단순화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고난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거죠. 이스라엘도 지금 그런 것이죠. 칠십 년의 포로 생활, 그리고 돌아와서 폐허가 된 상태에서 하나님께 눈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봅니다. 모든 백성이, 모든 지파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공동체적으로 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시하던 두로와 시돈, 또 그들을 압제하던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치시고 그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두로와 시돈은 그 당시에 이제 해상무역을 주도하던 나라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의 레바논 같은 쪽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철기 문화를 받아들이고 해상무역을 주도하던, 그래서 어, 굉장히 부유한 나라였어요. 어, 뭐 여러분 물, 물, 물건을 수입하고 수출하고 이런 거를 이렇게 활발히 하는 지역이 아무래도 좀 어, 부유하잖아요. 그러니까 삼 절에 보면 두로와 시돈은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아도다. 은과 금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은이 그냥 먼지처럼 널려 있다는 거예요. 금을 이렇게 뭐 벽돌 쌓듯이 쌓았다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바다를 통해서 영화를 누리고 이스라엘을 무시했는데 하나님이 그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불에 삼켜질 것이라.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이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들이 자기들끼리 전쟁이 일어나고 이웃나라가 전쟁이 일어나고 결국 그들의 그 쌓았던 금과 은이 불에 타고 삼켜지고 그리고 그들이 바다에 쳐넣어지는 심판에 직면했다는 거예요. 또 블레셋의 다섯 도시들이 있습니다. 아스글론 육 절에 아스돗, 뭐 오 절에 보면 에글론, 가사, 이런 그 블레셋의 다섯 도시들, 이런 도시들 이루, 이루 보면 다윗이 도망쳤던 블레셋의 도시도 있고요. 삼손이 막 여기저기 가서 막 여인을 만나던 그 도시들의 이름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스돗, 아스글론, 뭐 가사 이런 이런 게 이제 다 블라, 블레셋의 도시들입니다. 이 블레셋도 블레셋의 원래 이름이 아, 지금 이름이 팔레스틴입니다. 팔레스틴, 예, 블레셋, 팔레스틴. 이 나라들도 해안가에 주로 있는 다섯 도시들인데 어, 다윗 때부터, 아니 사실은 다윗 이전부터 그 여호수아가 왔을 때부터 계속해서 그들과 끊임없이 어, 이제 전쟁을 하고 그들과 함께 이웃으로 있으면서 싸우던 나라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리라. 거기에 왕이 끊어지고 주민이 끊어질 것이다. 그리고 팔 절에 내가 내 집은 둘러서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에 왕래하지 못할 것이라. 이게 인접해 있거든요. 바로 이웃 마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친히 진을 쳐서 내 집을 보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뭐 벽돌로 담을 쌓으면 이렇게 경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외부인이나 도둑이 침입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친히 울타리를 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거기에서 파수를 서주시고 그래서 적군을 왕래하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내 집을 지키리라. 왜냐하면 내가 눈으로 친히 그들을 바라보기 때문이라. 그래서 포악한 자들이 다시는 이 지경으로 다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겠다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참 어, 우리가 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마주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 하나님은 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눈과 마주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눈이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하나님의 하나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그 시편 기자가 눈을 들어 산을 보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산은 시온산입니다. 여호와의 거주하신 그 산. 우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하늘, 하늘에 계신 하나님, 눈을 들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coughs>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언제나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이스라엘은 다른 곳에 시선이 팔려서 다른 곳을 바라보고 다른 곳을 쫓아다니다 결국 그들이 수치를 당하고 그들이 고난 속에서 울부짖을 때 그들의 눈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과 바라, 마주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의 대적들을 무찌르시고 친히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주셔서 그들을 학대하는 자, 그들을 포획하는 자들이 그곳을 다니지 못하도록 그들을 지키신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을 내 눈으로 바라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이곳저곳을 바라볼 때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눈의 중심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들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힘입어, 힘입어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clears throat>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